안녕하세요. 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오늘은 병아리 있죠? 병아리를 부화하기 위하여 지금 작동을 하였습니다. 오늘 날짜가 10월 12일 날입니다. 10월 12일 날 지금 부화를 시키기 위하여 그 병아리 부화통에 이었습니다. 원래는 어미가 직접 부화를 하여야 하는데 저희들은 부화기계에 이어서 부화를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병아리가 몇 마리 태어나는지. 자, 37.5도, 습도는 50을 해놨습니다. 50 이상이 되면은 병아리가 조금 적어질 수도 있고 건강에 문제가 있으니까 50% 습도입니다. 50%는 온도가 37.5도 예, 정해놨습니다. 이거 한 번씩 밑에 판이 이제 계란을 돌려줍니다. 3시간마다 한 번씩 돌려주는 역할을 하고 온도 조정을 맞춰놨습니다. 네, 오늘은 18일째 되는 부화기에서 18일째 되는 날입니다. 18일째 되면은, 자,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자외선 살균 소독기입니다. 이 소독기인데 소독기를 발생기로 만들었습니다. 이래 한번 보십시오. 위에는 전구가 4개가 있습니다. 4개 있고 위에는 환풍기가 돌아갑니다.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의 환풍기를 이제 돌고, 자, 밑에 한번 보십시오. 밑에는 물이 있습니다. 물을 갖다가 두 군데를 해놨습니다. 습도를 조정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밑에 백열등을 또 하나 달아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옮겨 볼까요? 자, 여기에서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서 이제 18일째 이제 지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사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사를 합니다. 여기에서 발생기가 이제 이 안에서 발생 이제 병아리가 태어나기 위해서 발생기 자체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 안에서 부화를 하는 것보다 이 안에서는 너무 좁고 비좁고 하기 때문에 환경 자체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일단은 발생기 자체를 만들었어. 자, 과연 병아리가 몇 마리 나올지. 저도 처음으로 병아리 탄생하는 모습을 갖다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이 간격을 뜨문뜨문하 해줘야 되겠죠. 너무 촘촘하면은 병아리가, 자, 한번 보십시오. 현재 발생기 속에 연한 상태입니다. 이 안에서 오늘이 18일인께네 한 3, 4일 후에는 병아리가 탄생합니다. 자, 이 생생한 모습 다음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위에는 자, 온도가 우리 사람 온도하고 같습니다. 37.5도죠. 37도만 맞춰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외선 소독기로 발생기를 만들어서 지금 병아리가 과연 잘 태어나는지. 자, 병아리가 태어나는 모습입니다. 자, 한 마리가 드디어 태어났네요. 자, 한번 보십시오. 병아리가 지금 태어나는 중입니다. 알에서 병아리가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자, 신기하네요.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모습. 자, 정말로 신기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병아리가 알에서 부화되면서 태어났습니다. 원래 태어날 때는 저는 완전 노란 병아리인 줄 알았지만 아니네요. 참 신기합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은 문을 열 수가 없으니까 밖에서 제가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가 지금 태어나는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병아리가 알에서 지금 깨어났습니다. 하나의 알에서 깨어난 병아리입니다. 자, 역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모습입니다. 과연 알에서 몇 마리의 병아리가 태어날지 신기합니다. 문을 열 수가 없어서 지금 현재 있습니다. 자, 몸부림을 치네요. 이제 일어나려고. 자, 하얀 피 부분이 있는 거는 탯줄 인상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자, 보십시오. 지금 병아리가 부화가 돼서 어느 정도 모습을 갖춘 모습입니다. 땀 병아리는 앉아 놓으지 않네요. 참 신기합니다.